자, 메이딘스 완벽 분석 강의. 자, 영어 2 YBM한 1과의 본문 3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계속 이제 미생물, 박테리아 관련된 내용이니까는 역시 집중해서 들어봅시다. 준비됐지? 가볼게. 자, fortunately, 운 좋게도 과학자들은 are beginning to see. 자, 보기 시작했습니다. 뭘? The relationship, 관계를. 자, 뭐와 뭐 사이 관계냐면은 미생물과 바로 인간 신체 사이의 관계를 이제 보기 시작했대. 근데 어떤 식으로 보기 시작해? 새로운 light 별표. 자, 이 light는 명사의 뜻으로 관점이란 뜻이 있지. 자, 그래서 네, 관점 동의어로 perspective 됐지? 관점이란 뜻. 아, 이제 새로운 관점으로 보기 시작했대. 야, 이제 이전 본문에서는 막 무시하고 그랬다 했지? 근데 이제 다행히도 운 좋게도 새로운 관점으로 보기 시작했다. According to recent studies, 최근 연구에 따르면 thousands of 수천 종들이 뭐에 미생물들의 수천 종이 어디에 있는 in the gut 장 속에 있는. 자, 주어 복수였다. Have different functions. 아주 다른 또는 다양한 function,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좋은 건강은 is incredibly, incredibly 상당히 be dependent upon이지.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. 뭐 좌우된다 이런 거지. 자, 어디에 달려 있냐면은 바로 행복에 달려 있는데 누구의 행복이야? well-being 행복. 누구의 행복? 이러한 수많은 그리고 diverse 다양한 바로 미생물들의 행복에 달려 있대. 아, 아주 다양한 미생물들의 행복. 자, 좋은 건강 equal 미생물들의 행복인 거지. 됐지? 그 다음, by occupying. Occupy는 차지하다. 즉, 차지함으로써 우리의 신체를 맨 먼저 차지함으로써 they, 걔네들은, 즉 미생물들은, 그러니까 좋은 미생물들은 prevent A from ing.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. 이 소리지? 그래서 해로운 세균들이 growing there. 거기서 자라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됐지? 자, 그럼 prevent 잠시. 먼저 얘 반대말부터 정리해 볼까? 뭐 encourage가 있고, 다음 뭐 foster가 있고, 아이고.
등등 있지? 뭐 facilitate도 있고 많아. 근데 얘 동의어도 많거든. 동의어는 막다의 동의어는 우리 다 아는 stop도 있고 뭐 prohibit도 있고 그 다음에 어렵게는 deter, 그 다음에 spare도 가능하지. 됐나? 이렇게. 자, 그래서 막다라는 단어 꼭 조심하면서 넘어갈게. 자, therefore, 그러므로 사람들은 뭘 가진 healthy, 건강한 박테리아의 community, 군집을 가진 사람들은 may remain, 남을 수 있습니다. 뭐한 채로? unaffected, 영향받지 않는 채로 남아 있을 수 있대. 자, 뭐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냐면은, 자, 그 다음 부사 표현도 조심할까? slightly. 그 다음 infected도 조심. 이제 slightly, 약간이라는 부사가 약간 감염되어진 음식에 의해서도 영향받지 않은 채로 남을 수 있대. But 하지만 those, 자, 사람들은 이번엔 뭘 가진 사람? 자, 반대죠. Fewer, 더 적거나 unbalanced, 균형이 잡히지 않은 미생물을 가진 사람들은 may suffer from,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. 뭘로? Food poisoning, 식중독으로. 자, 그들은 자, 또한 facilitate 단어 조심, 촉진시키다. 아까도 했지? 우리의 면역 체계를 촉진시킬 수 있어. 뭐 함으로써? By distinguishing, 구별함으로써. 됐지? Between A and B. 아, and가 어디 있을 텐데? 어, 여기 있네. 자, 뭐와 뭐 사이를 구별함으로써냐면은 좋은 substance, 물질. 근데 어떤 물질이냐, 다 꾸며주는 거야. 됐지? that절 안에 수동태 조심. Should be allowed. 허용되어지는 좋은 물질. 어디 안에? 우리 몸속에 이 물질이랑 해로운 ones는 뭐야? 당연히 good의 반대말 harmful이니까 뒤에 ones는 substance 받겠지. 됐지? 그래서 해로운 물질. 무슨 해로운 물질이야 이번에는? Should be rejected. Reject가 거부하다잖아. 그래서 거부되어져야만 하는 해로운 물질 이 사이를 구별함으로써 우리의 면역 체계를 증진, 촉진시킬 수 있대.
됐지? 그러니까 이제 좋은 박테리아, 건강한 박테리아 군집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거야. Therefore, 그러므로 having 형광펜, 얘들아, 이 문장의 주어 having 혹은 자, 좀 뒤로 가서 losing, 여기에 이제 주어지. ing 동명사 주어인데 예, 가운데 or를 연결로 할 때는 역시나 단수 동사라는 것. 됐지? 그래서 단수 or 단수는 또 단수야. 동사도. 그래서 insufficient, 불충분한 세균을 가지는 것이나 아니면 중요한 ones, 세균을 잃어버리는 것은 lead to, 초래합니다. 뭘? 다양한 건강상의 문제를 초래한대. 그래서 lead to, result in 똑같지. 됐지? 오케이. 단어 정리 잘 하시고 넘어가자. Some microbes, 몇몇 미생물들은 help 동그라미, 돕습니다. 목적어 누가? we가 digest, 소화시키는 걸 도와준대요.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또는 to digest도 가능하지. 자, 뭘 소화시키게 도와주냐면은 몇몇 어떤 약간의 야채, 우유 이렇게 소화시키게 도와준대. 근데 만약 they, 그 미생물들이 are absent, 어휘 조심. 반대는 present. 자, absent 없는이지? 그 미생물이 없으면 자, it to 가주어 진주어가 보이네. It is difficult. 어렵습니다. 뭐가? To absorb. 흡수하는 것이 어렵습니다. 뭘 흡수해? 특정한 야채, 우유를 흡수하는 것이 어려워요. 자, 근데 그것은 자, 질문. 이때 which는 선행사가 야채, 우유일까 아니면 앞문장 전체일까? 앞문장 전체니까 동사에 뭐 붙인 거야? S 붙여서 단수를 표현한 거지. 조심. 그래서 이렇게 흡수하는 게 어렵다라는 건 결국 또 초래하는 거야. 뭘? 불균형적인 식단을 초래하고 그리고 더 안 좋은 건강을 초래하는 것입니다. 됐어? 그 다음 other bacteria, 다른 박테리아는 또 help, 돕습니다. 신체가 이번에도 동사 원형 목적격 보어 똑같지? 생산하도록 도와준대. 뭘? 비타민 B와 K를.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중요한 아미노산뿐만 아니라 아주 조금 더 중요 뭐 뭐 크게 중요 많이 있어야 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영양소인 비타민 B와 K도 생산하도록 도와준대. 됐지? 그러니까 이제 미생물이 중요하다, 굉장히 좋다라는 것들을 계속 설명해주는 부분들이야. 됐지? 그 다음, 네. 아, 그래서 이 본문 3번 역시 정리 잘할 수 있도록. 됐지? 고생했다.